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조금 길었지요? 길었고 또 저 개인적으로는 좀 건너뛸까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마가복음 이렇게 본문의 그 구조상으로도 봐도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둘씩 짝지어서 파송하시고 그리고 곧바로 우리가 십사 절부터 지금 이십구 절까지 보았는데 그걸 통째로 드러내고 삼십 절로 곧바로 가야 이게 이야기가 다 맞아떨어지거든요. 예, 왜냐하면 제자들이 다녀와서 보고한 내용이 삼십 절부터 나오니까. 그래서 이 구절은 끼워 넣어진 것이 사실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마가가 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하면서 이걸 끼워 넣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의 삼 차 갈릴리 전도 여행이고요. 비로소 제자들의 활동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고 결과물이 있자 곧 자신이 십자가에 죽게 되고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진정 구원의 길을 이제 공포를 하시거든요. 그 시점에서 제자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는가라고 하는 것, 그것이 너무 마가에게는 중요하게 여겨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끼워 넣어졌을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에 그랬어요. 제자들이 나가서 전도 활동을 한 그 사건으로 따라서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이제 헤롯 대제 밑에 아들이 세 명 있어가지고 그들이 나라를 삼 등분 해가지고 이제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 유대 땅 갈릴리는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그런 그 인물이 분봉왕으로 와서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왕의 칭호를 얻으려다가 오히려 이제 그 자리를 빼앗기는 역사로 봐서 사실은 마가가 이것을 기록할 때는 이미 왕으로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 지금 왕이라고 일부러 부른 것 같다, 이런 주석가들도 있어요. Whatever, 헤롯 안티파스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됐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활동을 통해서. 그랬는데 공포를 느꼈다는 거예요. 아, 내가 목을 쳐서 죽인 세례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왕이 공포심을 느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당연히 아닙니다 했겠지. 아닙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이 어, 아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했는데 그 옛 선지자라고 했었을 때 그 선지자가 누굴까? 이렇게 살펴봤더니 주석서에는 나단 선지자의 이름이 나왔다. 이런 얘기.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왔지만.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다 누구요?
엘리야는요, 남유다의 아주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에 의해 가지고 아시다시피 어쨌다고? 우상이 창궐했어요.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이나 됐다고. 그 좁은 나라에. 저들을 다 불러서 불을 내려가지고 다 죽인 장본인 아니에요. 그 이세벨 여왕의 우상숭배, 아합 왕의 폭정에 엘리야가 선지자로서 잘못됐다! 회개하라 했다가 이세벨 그 선지자들의 죽음 값으로 이 이세벨이 명령해가지고 엘리야가 막 도망다녔잖아요. 그래서 그 호렙산 어귀에서 죽기를 막 간청했던 인물이에요. 로뎀나무 아래에서 엘리야가. 그렇지만 엘리야는 어떻게 죽지 않고 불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간 최초의 역사적 인물이에요. 그 전에 이제 소문으로 떠들던 에녹이 있긴 하지만은 그 엘리야가 그렇게 살아서 올라간 대로 다시 오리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는데 이 믿음은 무엇에 근거하냐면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올 것이다라고 하는 예언이 있었지. 그래서 엘리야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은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나단 선지자는 누굽니까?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자기의 군대 장관의 아내 밧세바를 취해서 그렇게 에, 결국은 이제 그의, 그하고 낳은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면서 나라가 두 쪽으로 쪼개지고 이제 풍비박산 납니다마는 어찌됐든 그 죄악을 지적했던 선지자, 나단 선지자. 그러니까 결국은 헤롯 안티파스에게 다 집중이 돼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헤롯은 아직까지도 누구라 그런다고? 자기가 목을 벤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라고 그렇게 벌벌벌 떨고 있는 장면을 기록하고 이제 소급해서 어떻게 세례 요한이 목이 달아났는가라고 하는 것, 이것을 이제 설명해 주는 기록이 있다 그거예요. 그, 그 기록이 뭐냐 그러면 헤롯 왕이 안티파스가 재혼을 했는데 재혼한 사람이 바로 헤로디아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이 헤로디아는 헤롯 안티파스의 동생 빌립 일 세하고 결혼을 했었는데 결국은 이제 다시 그 남편의 형님 되는 사람하고 다시 재혼을 하는 그런 케이스가 됐어요. 이것은 근친 결혼 그 위반이다, 율법 위반이다 하면서 세례 요한이 부도덕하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헤롯도 헤롯이지만 헤로디아라고 하는 이 여인이 앙심을 품고 그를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했지만 헤롯이 어쨌다는 거예요? 그를 의롭고 정직한 선지자로 봐가지고 그를 감옥에만 집어넣고 그 생명을 보호해 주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 마침 생일잔치가 된 거예요. 생일이.
그 생일이 돼가지고 헤로디아가 딸 살로메라고 열네 살에서 열일곱 살 정도 됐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 딸이 공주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보낸 거예요. 이 딸 살로메는 누구냐 그러면 바로 그 빌립하고 사이에서 난 이제 딸이 돼요. 그러면 헤로드 안티파스도 재혼인데 이제 누구하고 결혼을 하게 되냐면 아라비아 공주, 아라비아 왕의 공주하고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러나 거기를 이제 내보내버리고 쫓아내버리고 헤로디아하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아라비아 왕이 화가 났어. 그래가지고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쓸어버렸어. 결국은 헤로드 안티파스는 헤로디아와 함께 얼마 못 가서 왕자도 뺏기고 폭망하는 그러한 이제 그 왕이에요. 그러나 한 가지 한 일은 바로 세례 요한의 목을 벤 것이죠. 살로메가 춤을 춘 거예요. 잔치석상에서. 그런데 이제 이것은 말이 안 된다, 이것은 음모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생일잔치집에서 춤춘 사람은 전문 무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공주가 와서 춤을 췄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목적이 있었는데 바로 그 목적이 예, 지금 감옥에 그 결혼이 잘못됐다고 지적하고 소문낸 장본인이다 해가지고 이제 세례 요한의 목을 치려고 하는 음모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속아 넘어간 거죠, 이제 헤로드 안티파스는. 그래서 그 자기 지금 딸에게 나라의 절반까지 주겠다면서 두 번 맹세를 하게 돼요. 그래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잔치에는 누가 있었냐면 로마의 고관 백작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천부장들을, 천명의 부하를 가진 군대 장관들을 또 다 불러왔었고, 갈릴리의 귀인들을 다 불러왔었던 국가적인 잔치죠. 국가적인 잔치. 그곳에서 한 맹세라 나중에 이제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그러니까 심히 근심했지만은 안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왕으로서. 그래서 할 수 없이 그걸 명령하게 되고 허락을 하니까 이제 너무 마가가 자세하게 기록을 했는데, 실제로 쟁반에다가 세례 요한의 목을 쳐가지고요, 머리를 이렇게 쟁반에다가 소반에다가 담아가지고 그 열네 살짜리 그 딸에게, 여자에게 줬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걸 들고 자기 엄마한테 갔고, 여러분 그 주석서에 분명하게 나와 있어. 그 엄마는 무슨 짓을 했냐면 그 죽은 세례 요한의 입을 열고 혀를 뽑아가지고 포크로 찔러면서 그렇게 분풀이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직결해 봐라 하면서 이렇게 혀를 찔렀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기록까지 있을 정도로 이제 헤로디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저는요 너무 슬펐어요. 제가 건너뛰기 하려고 했던 이유도 그렇고, 왜 슬펐느냐 그러면 세례 요한의 인생을 한번 봐봐요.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과연 엘리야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여자가 난 중에서 가장 큰 자다. 우리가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가 없었는데 진짜 선지자다 이랬단 말이에요. 누구에게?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런 사람이 열네 살짜리 여자애의 춤값으로 목이 잘려야 되겠느냐. 그러면 이 땅에 누가 세상의 권력자들 앞에 당신 회개하세요 그렇게 얘기할 사람이 누가 있나요? 누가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의를 위해서 싸워주고 누가 진실과 진리를 위해서 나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비참합니다. 이게 반대로 말이죠. 헤로디아 이런 악녀가 있고 음녀가 있냐 하면서 욕하거나 또 아무것도 모르고 시킨 대로 또 하는 그 철없는 딸을 욕하거나, 아니 헤롯 안티파스 실정자 지금 현재 권력자를 욕하거나 그걸로 될 일이냐는 거죠. 너무 비참하더라고요. 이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건너뛸까 건너뛸까 그런 마음이 있었다니까. 그런데 주석서에 보니까 이 세례 요한의 오늘 여기 처형 장면을 기록한 것은 말 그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구원 사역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고난의 대작이다 이거예요. 그걸 그대로 지금 미리 드러내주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실제로 본디오 빌라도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죄 없는지 알았는데 십자가에 못 박으라 했을 때 나는 죄가 없다면서 손을 씻으면서 예수님 내주듯이 오늘 여기 헤롯 안티파스도 아 근심했다는 거죠. 그리고 뭐라는 거예요? 그를 의롭게 여기고 정직한 선지자로 여겨서 계속 감옥에만 두지 말고 목 쳐버리세요. 그렇게 헤로디아가 얘기를 해도 그를 보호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또 묵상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더 슬픈 것은 뭐냐면 세례 요한을 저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말 그대로요. 열다섯 한국 나이로, 그러니까 미국 나이로 열네 살에 접해가지고 교사하면서 하나님 섬기고 오면서 팔십오 년부터는 전도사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온 삼십육 년째 또 햇수로 삼십칠 년째 이렇게 달려온 세월을 한번 보자.
나성소망교회 예배 멈추지 않기 위해서 여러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감정적으로도 어렵고 관계적으로도 어렵고 이런 과정에서 또 두 어린 아들 키워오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 이일주일 하면서 달려오는 저 인생을 한번 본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볼지 몰라요. 내가 만약에 세례 요한이라면 정말 인생이 이래도 되는가? 이게 예수님이 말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의 결말이라면 선지자 중에 선지자요, 사백 년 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선지자라면 아, 이거 너무 슬프다. 만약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인생 전체가 이런 결과가 난다면 이걸 감히 어떻게 복되다 하겠는가? 이런 것들이 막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슬퍼. 또 혼자 있다 보니까요. 요즘 또 여성 호르몬이 많아가지고 눈물이 많았다니까. 안 됐더라. 누가 안 됐어? 세례 요한이 안 됐어요? 내가 안 됐어요? 둘 다, 둘 다. 아, 어떻게 이렇게 정답을 얘기해. 그래놓고 또 웃네. 아, 아니, 안 됐다는데 또 웃어. 정답 맞췄다고 웃는 거 아니, 웃는 거 아니잖아요. 둘 다. 그러면서 기도하게 되죠. 하나님, 세례 요한의 이 죽음의 장면을 놓고 세상 권력 앞에서 무력한 하나님의 메신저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랬는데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전이. 야, 이것은 옛날 기록이고 이 옛날 세례 요한이 어떻게 죽었다라고 하는 거, 그것을 기록한 거고, 지금 사건은 뭐냐 그랬더니 지금 헤롯 안티파스가 겁을 잔뜩 집어먹고 있잖아. 자기가 죽인 요한이 지금 살아났다는 거예요. 자기가 죽인 사람이 죽지 않고 벌떡 살아나서 지금 자기 앞에 나타났다는 거잖아. 얼마나 겁을 먹고 있냐고.
그런데 누구하고 대면했어요? 헤롯은? 예수님하고 대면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제자하고 대면했어요? 아니요, 제자들하고도 대면하지 않았어요. 소문만 들었는데도 공포에 휩싸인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누가? 그 땅을 지배하는 세상 권력자 분봉왕이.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위대하냐 그거죠. 아멘입니까? 여기까지는 지금 좀 실감을 못 하시는가 봐. 실감을 못 하시는. 우리가 비록 있잖아요, 어렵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신천지에 비하면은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이거예요. 어떻게 승리하냐 그러지, 거기하고 비교해서 우리가 싸워서 이기자 이런 뜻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구원의 믿음, 영생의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아멘.
신천지는 지금 내일 모레 죽을 구십 살 먹은 이만희를 재림 예수로 믿고 있잖아. 허리 협착증이 있어가지고요, 걷지를 못해가지고 협착증 수술을 몰래 하고 돌아다니는 그 인간을 믿고 있어. 사십 년 넘게 산 자기 부인을 식모라고 하고 젊은 후계자 김남이라고 하는 여인한테 총각이라고 하면서 그 김남이하고 그날 밤 합방을 한 그런 인간을 믿고 있잖아. 그런데 권불 십 년이라고 십 년 후에 나가가지고 지금 모든 지금 실상을 폭로하고 있잖아. 그런 사람이 재림 예수라고 믿는 사람이 대한민국과 미국 전역으로 해가지고 하니까 삼십칠만 명이나 된대. 삼십칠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잖아. 우리가 그런 사람들은 아니잖아. 이 땅에서 여러분 육체적 영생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삼십칠만 명이나 된다니까? 우리는 영적인 영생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영생한다고 믿는 거예요. 왜? 성경에 우리의 육체는 뭘로 돌아간다 그랬어? 흙으로 돌아간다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부활하는 그날에 새로운 존재로 우리 몸의 부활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으셔야 돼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성경 말씀을 붙잡고. 저는요, 오늘요, 아니 헤롯 안티파스고 공포에 떠는 거야. 지금 코로나 공포는 아무것도 아니야. 공포에 떠는 거야. 지금 헛것이 보이는데 소문만 듣고 헛것이 보여.
그런데 여러분, 실체죠, 실체. 세례 요한이 아니고 진짜 메시아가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세상의 권력자들도 벌벌벌 떨게 하는 그 존재로 됐는데 더 깜짝 놀란 거. 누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지지난주, 지난주, 예, 코로나 바이러스, 그 다음에 <laughs> 신천지 그 설교 그 전으로 지지난주로 가보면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께서 두 사람씩 짝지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몇 개 팀이요? 여섯 팀밖에 안 돼. 그런데 여섯 팀이 디베랴 지역까지 다 관장하고 있었던 그 넓은 지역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를 벌벌벌 떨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만약에 두 사람씩 짝지어서 제자들처럼 세상에 복음 들고 파송한다면 우리 몇 개 팀이냐고. 엘에이가 문제겠어. 엘, 저, 트럼프가 벌벌벌 떨겠지. 성경 말씀에 비하면. 그 제자들이 뭘 했느냐가 중요한데 뭘 했는가 살펴봤더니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뭘 했느냐 제자들이 우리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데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보니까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어땠다고? 전파하셨어요. 복음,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어요. 그런데 뭐라 그랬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그래 한번 보세요. 이때 당시 천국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요, 아니 로마가 지금 세계 중심이고 로마가 다 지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식민지 나라에서 나타난 한 인물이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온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도전적이겠어요. 난리 나는 거죠. 우리 그렇게 할 수 있냐 그 말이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삶을 내가 살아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게끔 할 수 있느냐는 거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셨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뭐 했냐 그랬더니 귀신 들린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았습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뜻하는 것은 뭐냐 그랬더니 제가 얘기했잖아요. 귀신이 상징하는 것은 사로잡힌 바 된 존재라는 거예요. 사로잡는 바 된 존재. 그러니까 우리 오늘로 표현을 하면 뭐냐면요, 우리들의 지금 현재 생각에서부터 행동 습관에서부터 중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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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로잡힌 바 된 것, 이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깨부수는 일을 했다 이거요.
진짜 귀신 쓰인 거라니까요. 그거. 우리는 귀신이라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옛날 그 귀신을 들먹시면 오늘 우리가 중독된 것이 그게 쓰인 거예요. 쓰인 거예요. 그게 붙잡힌 바 된 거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이거 놓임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 변화된 삶을 산다는 거죠. 아멘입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뭐 했나 제자들이 그렇게 했더니요. 깜짝 놀랐어. 병든 사람들에게 기름을 발라서 낫게 했다. 지지난주에도 제가 설교 말씀 드렸지만 여기서 기름은 뭐겠어요? 여기서 기름은. 말 그대로 강남남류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능력인 것이에요. 내 공로가 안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치유의 능력을 통해 가지고 모든 병도 다 고치더라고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작년에 저 주변의 사람들 여러 병으로 고통받고 또 사망도 하고 이러신 분 계시거든요. 저 역시도 그런 위기 앞에서 또 인생을 한번 돌아봤던 장본인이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요, 바르게 예수 믿으면 제자들처럼만 살면 병도 치유됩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그래. 아멘입니까? 아유, 아멘 하셔야 돼요. 그 백만 명이나 끌어모았던 박태선 이단, 거기가 어떻게 출발했냐면 요 신유 집회로 출발한 거예요. 지금 신천지 이만희도 어떻게 출발, 거기서 배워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한국 영화 중에서 요즘 나왔으면 천만 찍을 영화 중에 하나가 할렐루야라고 하는 제목의 영화가 있다네. 사기꾼이 이제 목사를 사칭해가지고 목사 흉내를 내서 사기치는 영화가 있답니다. 우리 언제 한번 할렐루야 영화 찾아가지고 재미나게 한번 봐봐요. 그 박중훈이가 나온대. 거기 보면은 짜가지고 있잖아. 같은 자기들끼리 건달 불러다가 목발 짚고 들어와가지고 기도하니까 목발 벗고 가버리고, 갑자기 차에서 길 가다가 차에 부딪혀가지고 쓰러졌는데, 아이 그냥 박중훈이 목사 사기꾼이 막 붙잡고 기도하니까 벌떡 일어서가지고 온 그냥 교회가 난리가 나고, 어? 그럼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쫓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근데 그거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치유의 능력이 기름 부음 받아가지고 치유의 사역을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제자들 되시기를. 아멘입니까? 그런 일들을 했대. 그리고 이제 이대로 끝나면 좋은데 제가 삼십 절로 탁 건너 뛰어가서 봤더니 제자들이 뭐 했냐 그랬더니 가르치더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한번 보겠습니다만은 가르치더라. 뭘 가르쳤겠어요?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서부터 몇천 년 동안 예언되어 온 바로 그 메시아 구원주냐라고 하는 것을 가서 복음으로 가르치고 그를 믿으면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제자들처럼 하면 세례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부활에 대한 증언을 왕이 하는 것처럼 우리 다시 한번 이 이단의 영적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 신천지 이단이 창궐한 이때에도 여러분 그 실력자들, 그 세력자들 앞에서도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부활하고 생명의 구주로 살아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예배를요 오십오 퍼센트가 넘게 안 드리니까 이제 뭘 염려하냐면요, 교회가 이제 더 이상 모여서 예배하는 교회로서는 존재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 한국의 목사님을 제가 지난주에 만났다니까요. 그런데 그런 암담한 전망이 맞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위기를 제자들의 사역 네 가지만 열심히 하면은 극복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구주로 분명하게 서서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이 사역이 비참하게 끝났을지라도 이 암담한 상황 앞에서도 저 공포에 떨고 있는 헤롯 안티파스 분봉왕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권세를 이긴 제자들의 그 사역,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가까이 왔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는 항시 살아계셔서 영적으로 우리와 이미 함께 계시지만은 최종 마지막 때에 또한 심판의 주로도 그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럴 때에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받을 수 있는 천국 백성을 위하여 제자 사역 감당하는 나성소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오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바꾸는, 자, 레마의 말씀으로 바꾸는 결단의 기도 있은 후에 결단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